기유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내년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조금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기유일주는 차가운 칼날, 유금을 깔고 앉아 있는데요. 내년에 아주 뜨거운 불길이 이 칼을 녹이려 듭니다. 그래서 평소에 그 날카롭고 예리하던 판단력이 무뎌질 수 있습니다. 무언가 결정해야 할 때 자꾸만 망설여지고 생각이 복잡해질 거예요. 이럴 때 무리해서 사업을 벌이거나 투자를 하면 위험합니다. 오히려 하던 일이 잠시 멈추는 듯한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칼은 불에 달궈야 더 단단한 명검이 되는 법입니다. 내년은 당장 눈앞의 성과를 쫓기보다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. 공부를 하거나 자격증을 따기에 이보다 더 좋은 시기는 없습니다. 지금 나를 갈고 닦으면 내후년엔 더 큰 무기를 갖게 될 겁니다. 그리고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금이 불에 녹으면서 폐나 기관지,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거든요. 물 자주 챙겨 드시고 실내 습도 조절 잘 해주세요. 잠시 멈춰서서 나를 정비하는 지혜가 기유일주를 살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